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펭수. 밸런스.
밸런스. 나약한 인간. 나약한 인간. 와와 와와와 와와. 내가 가방 해야죠. 어머, 발레하시잖아요. 저 치발라요. 어어어어어어어. 야야, 그거는 먹으면 안 돼. 야! 어이, 너 누구야? 아치. 너는 왜 맨날 그거 참지 못하고 그거 종이를 먹어? 아이고, 이따 또 똥 치우면은 또 큰 거. 도대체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내 딸기보다 더 달다고, 더 크다고. 뱉었네, 뱉었네, 못 뱉지, 못 뱉지, 못 뱉지. 그럼 나도 먹어야 되겠어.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그러면 저희 호텔에서 실제로 제공되고 있는 딸기랑 음식을 제가 한번 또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입장이 바뀐 거예요.
짱이라며. 새 중에 짱이면은 새를 먹어야지.
잠깐만. 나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나 쇼크 먹었어. 자, 그럼 오늘부터 치킨 좀 시작해볼까? 자, 내가 치킨 광고를 깐 게 몇 개인데.
나 뽀찌 좀 나눠줘.
알았어. 덕분에 내 미래가 밝아졌어. 참치 입장!
뭐가 더 마음에 들어?
이거 플라스틱 안 돼. 어허, 플라스틱 안 돼. 어디서 이빨을 내밀어? 자, 이거 당근 아니에요. 빗이에요, 빗. 저랑 밀당하시는 거예요?
맞아.
자, 나도. 들어!
하나, 둘, 셋.
뭐해?
呢個燒賣、蝦餃、
하가
鳳爪、
공짜? 공짜예요? 꼼장어?
奶黃包，
찐빵?
呢個叉燒包。
차슈바오?
你講呢個名咩嚟嘅？
이거 시오마오?
唉，呢個咩？
하가오?
唉，叻仔，呢個，唉，叻仔，呢個，唉，叻仔，呢個，
이거 공짜? 이거 롱바오? 이거 짜오마오?
啊。
뭔데? 나 펭수, 홍콩에 살아보고 싶은 로망이 생겼달까?